자, 안녕하십니까, 낚핑TV입니다. 자, 오늘은 그동안 원투낚시 채비를 여러가지 방법으로 많이 만들어 왔습니다. 계속 만들다 보니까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업그레이드 되고 이래서 채비가 점점점 더 좋아지고 밑걸림도 점점 더 많이 줄일 수 있는 그런 채비 방법입니다. 제가 이 채비는 이름을 관절채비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뭐냐 하면은 채비를 만들었는데 마디마디에 관절처럼 그냥 쉽게 부드럽게 꺾어지면서 다시 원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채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원투낚시 있어서 밑걸림은 가장 피해야 될 부분 중에 한 부분이기 때문에, 자, 밑걸림이 있으면은 낚시를 아무리 잘 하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밑걸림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그런 또 다른 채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그 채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철은 강철입니다. 강철 쉽게 휘어지거나 구부러지지 않는 좀 강한, 어느 정도 힘을 가했을 때만 휘어지는 그런 철입니다. 탄성이 좋고요. 이렇게 휘어도 탄성이 좋아서 다시 원상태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철입니다. 자, 강철이고, 이 강철을 자, 끝부분을 한쪽만 먼저 이렇게 휘입니다. 자, 철이 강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둥글게 한쪽만 먼저 만들고, 자, 휘은 부분에 가장 먼저 들어가야 될 부분이 자, 맨도리입니다. 자, 맨도리를 하나를 끼웁니다. 맨도리를 하나를 끼우고 다시 강철을 조여서 자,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 이렇게 해서 이 상태가 되면은 자, 도래와 이제 강철이 너무 너무 쉽게 90도로, 완전히 90도로 이렇게 꺾어집니다. 이렇게 쉽게 꺾어지면은 이 또한 밑걸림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꺾어지는 부분을 좀 부드럽게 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수축형 튜브입니다. 수축형 튜브를 자, 이렇게 수축형 튜브를 끼워서 자, 열을 가해서 자, 고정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바로 자, 라이터 불로 열을 가해서 고정을 이렇게 하시면 어느 정도 고정이 되니까 완전히 꺾어지는 것을 방지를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은 완전히 꺾이는 것을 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강철에 자, 쿠션 고무입니다. 쿠션 고무, 자, 길이가 10mm 정도 되는, 자, 10mm 정도 되는 쿠션 고무를 끼웁니다. 쿠션 고무는 야광입니다. 자, 이렇게 끼우시고, 자, 그 다음 자, 구멍봉돌입니다. 구멍봉돌은 자, 30호입니다. 30호 구멍봉돌을 끼우면은 제일 아래쪽에 내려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도래 아래쪽에는 이제 바늘, 나중에 바늘 하나를 묶을 거고요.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끝에는 다시 안쪽으로 휘어서 자, 둥글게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자, 둥글게 만들어 놓고, 자, 도래를 다시 자, 맨도래 5호 맨도래입니다. 맨도래를 하나를 끼우고요. 그 다음 다시 조여줍니다. 강하게. 자, 이렇게 다시 조여서 또 마찬가지로 이 휘어지는 부분을 자, 부드럽게 휘게 하기 위해서 자, 수축형 고무를 또 하나를 자, 끼우고 다음 고정을 또 열을 가해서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또 완전히 꺾어지는 것을 자, 도래가 자연스럽게 도래는 회전을 하면서 꺾어지는 부분을 자, 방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그 다음은 자, 경심줄입니다. 경심줄은 자, 30호, 자, 30호 경심줄입니다. 30호, 자, 길이를 자, 15cm 정도 길이로 자, 먼저 필요한 양이 3개 정도 있어야 되니까 3개 정도 잘라 보겠습니다. 자, 경심줄을 자, 안쪽에, 맨도리 안쪽에 끼우고요. 자, 슬리브입니다. 자, 슬리브는 자, 2.4mm입니다. 자, 외경 자, 2.4mm 짜리 슬리브를 자, 이렇게 끼우고요. 다시 자, 경심줄을 슬리브에 끼워서 자, 이렇게 당깁니다. 자, 슬리브를 다시 조여서 자, 고정을 이 상태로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요. 자, 이 마찬가지로 슬리브와 자, 경심줄 연결 부분도 이렇게 맨도리와 이렇게 쉽게 이렇게 휘어진 부분은 자, 밑걸림의 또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자, 도래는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게끔 하고, 자, 이 부분을 꺾이는 부분을 자, 줄일 수 있도록 자, 야광 튜브입니다. 야광 튜브를 하나를 끼워서 안쪽으로 자, 밀어 넣어 보겠습니다. 자, 야광 튜브를 하나를 이렇게 맨도리 입구까지, 맨도리 앞에 한쪽에 있는 자, 원까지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자, 이렇게 밀어 넣으면은 자, 이렇게 완전히 꺾이는 것을 방지를 합니다. 완전히 꺾이는 것을 방지를 하고, 자, 자연스럽게 도래는 이렇게 돌아가면서 자, 회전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자, 여기에 자, 천평입니다. 자, 천평은 3단 채비를 할 것이니까 이 천평 두 개를 역시 천평에도 이렇게 맨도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맨도래가 있는 천평은 자, 대상 어종들이 자, 걸렸을 때 자, 이렇게 회전하면서 바늘 처리를 하고 이렇게 해도 도래로 쉽게 이렇게 풀릴 수 있도록 자, 그렇게 맨도래가 되어 있는 천평입니다. 여기에 마찬가지로 자, 수축형 튜브를 자, 하나를 끼워서 완전히 도래가 꺾이는 것을 자, 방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수축형 튜브를 자, 열을 가해서 이렇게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도래 역할은 그대로 도래 역할을 하면서 도래가 완전히 꺾이는 것을 자, 막을 수 있습니다. 똑같이 자, 천평 두 개를 자, 맨도리가 엉켜서 줄이 꼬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열을 가해서 수축형 튜브를 이용하시면은 자, 확실히 자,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꼬이는 부분을 최소한 줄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고 하나를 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 경심줄 30호에 자, 천평 한쪽으로 끼우고요. 자, 끼우고 난 다음 가운데 구슬, 자, 구슬은 자, 8mm짜리 구슬입니다. 8mm짜리 구슬을 자, 한 번을 이렇게 끼우고, 자, 한 번을 끼우고 난 다음 다시 회전을 한번 시켜서, 자, 회전을 한번 시켜서 자, 다시 끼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반대쪽 천평 반대쪽 구멍으로 자, 이렇게 빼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야광 튜브를 먼저 하나를 자, 이렇게 끼웁니다. 야광 튜브를 끼우고요. 자, 그 다음 다시 똑같이 자, 맨도래를 자, 하나를 연결을 하고요. 자, 슬리브를 다시 끼웁니다. 자, 슬리브를 끼우고 다시 자, 슬리브 쪽으로 자, 당겨서 자, 됐습니다. 이 상태로 다시 자, 슬리브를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자, 슬리브는 한 3회 아니면은 4회 정도 이렇게 조여주시면은 자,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요. 자, 그리고 잘라줍니다. 자, 경심줄을 끝부분을 잘라내고 자, 이 부분에 다시 자, 야광 튜브를 밀어 넣어서 야광 튜브가 자, 맨돌의 첫 번째 구멍 있는 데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하시면은 완전히 꺾이는 것도 방지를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자, 천평이 오게끔 자, 고정을 시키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쪽에는 채비를 앞쪽으로 들어 올렸을 때 자, 꺾이는 부분을 자, 이 고무봉들이 유동을 할 수 있도록 해놓고 앞쪽은 살짝 각이 지게 앞쪽을 한 5cm 정도 각이 지게 45도 정도 자, 구부려 줍니다. 이렇게 각이 지게 되면은 자, 채비가 앞쪽으로 들면서 자, 앞쪽에 들리는 겁니다. 이렇게 자, 앞쪽이 들리면서 해서 자, 밑걸림을 줄일 수 있도록 한 번 더 자, 밑걸림을 방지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만드는 겁니다. 각을 줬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 또 채비도 이렇게 강철을 이용해서 자, 강철을 자, 각기 25cm 강철 세 가지 자, 세 개가 자, 25cm씩입니다. 자, 25cm 자, 강철을 한 번 더 또 휘어서 자, 휘어서 자, 맨도래와 이렇게 자, 걸어줍니다. 자, 걸고 여기 다시 또 자, 조여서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자, 이 부분도 이렇게 항상 이렇게 너무 많이 움직이니까 자, 움직임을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자, 열수축 튜브를 이용해서 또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자, 열수축 튜브는 한 1cm 정도만 잘라서 사용을 하시면은 자, 구멍 사이즈에 맞게 자, 이렇게 끼워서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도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자, 꺾이는 부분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열을 가해서 자, 이렇게 자, 수축이 되게끔 하면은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꺾이는 부분은 부드럽게 이렇게 꺾일 수 있도록 자, 부드럽게 꺾이고요. 자, 회전을 시키면은 쉽게 자연스럽게 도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채비 또한 마찬가지로 채비를 보시면은 자, 가운데 천평이 양쪽에 있는 자, 맨도래로 인해서 자, 좌우로 쉽게 이렇게 회전이 되는 겁니다. 좌우로 앞뒤로 자연스럽게 자, 회전을 시킬 수 있습니다. 조류에 따라서, 조류 방향에 따라서 쉽게 회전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하시면은 자, 밑걸림도 줄일 수 있고요. 낚시하는데도 훨씬 더 입질 받을 수 있는 확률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 반대쪽에도 또 마찬가지로 또 휘어줍니다. 끝을 자, 끝을 휘고요. 자, 끝에 다시 또 자, 맨도래를 끼우고 자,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좀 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또 자, 열수축을 이용을 해서 고정을 자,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고정이 또 됐습니다. 쉽게 완전히 꺾이는 것을 자, 막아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도 또 마찬가지로 자, 한 번 더 자, 경심줄을 자, 연결합니다. 자, 경심줄을 자, 하나 끼우고요. 슬리브를 자, 2.4mm 슬리브입니다. 슬리브를 끼워서 자, 그 다음 다시 또 고정을 자, 고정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쪽에는 자, 야간 튜브입니다. 자, 야간 튜브를 끼워서 자, 맨도리 있는 데까지 밀어 넣습니다. 자, 이렇게 맨도리 부분까지 자, 끼워 넣으면은 마찬가지로 자, 회전은 아주 자연스럽게 회전이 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반대쪽에 자, 한 번 더 천평을 끼우고요. 자, 그 다음 또 구슬을 자, 8mm 야광 구슬입니다. 8mm 야광 구슬을 끼우고 자, 구슬을 끼운 다음에 자, 이렇게 다시 자, 회전을 한번 시켜서 자, 경심줄을 자, 이렇게 다시 빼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천평으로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하나의 천평이 또 자, 만들어졌습니다. 이 다음에 똑같은 자, 방법으로 한 번 더 튜브를 끼우고요. 자, 그 다음 자, 다시 또 맨도래를 끼우고 슬리브를 자, 끼워서 자, 이렇게 자, 빼냅니다. 이렇게 하시고 자, 다음 자, 슬리브를 또 강하게 자, 슬리브 쪼으실 때도 너무 힘껏 쪼으시면은 자, 나중에 자, 줄이 끊어질 수 있으니까 자, 적당한 힘을 가해서 자, 고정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을 자르고요. 다시 이 야광 튜브를 자, 맨돌이 있는 앞쪽으로 자, 맨돌이 있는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도래 앞쪽까지, 맨돌이 앞쪽까지 밀어내고요. 자, 천평을 살짝만 밀어서 가운데 오게끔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2단, 2단이 자, 3단이 되었습니다. 자, 바늘을 자, 3개 묶을 수 있는 천평에 바늘이 3개가 되겠고요. 자, 마지막에 자, 한 번 더 자, 연결을 합니다. 똑같이 이렇게 자, 강철을 자, 휘어서 자, 마지막 부분을 또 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 자, 마지막 끝에도 자, 강철을 이렇게 연결해서 고정을 시키고요. 그 다음은 또 열수축 튜브를 이용해서 고정을 또 시켜 보겠습니다. 자, 열수축 튜브를 하나 잘라서 자, 열을 가해서 자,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자, 도래는 도래 역할을 충분히 합니다. 쉽게 회전이 되게끔. 그러지만은 완전히 90도로 끊긴다든가 반대쪽으로 끊기는 그런 경우는 생기지 않습니다. 수축 튜브로 인해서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마지막 마무리도 자, 다시 또 휘어서, 자, 마무리도 휘어서 끝부분을 자, 맨도래를 연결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에도 맨도래를 이렇게 끝에 자, 걸고 고정을 자, 단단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요. 이렇게 또 완전히 꺾이니까 자, 수축 튜브를 또 이용을 해서 자, 안쪽까지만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도래가 완전히 꺾이는 것을 자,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채비가 지금까지 한 채비는 이렇게 자, 보시면은 자, 아래쪽에 자, 30호 고무봉돌이 자, 가기식의 자, 강철을 자, 아래쪽에 입질을 했을 때도 쉽게 자, 입질을 파악할 수 있도록 이래 속에 자, 움직임이 자유로울 수 있도록 입질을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중간에 부분에 자, 천평 부분 또 양쪽에 자, 도래를 연결해서 자유롭게 자연스럽게 천평이 회전을 해도 아주 쉽게 이렇게 회전이 될 수 있도록 자, 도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앞쪽 뒤쪽 자, 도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자, 회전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꺾이는 부분도 자, 쉽게 90도로 꺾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부드럽게 관절처럼 자, 채비를 이렇게 부드럽게 했습니다. 자, 밑걸림을 줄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부드럽게 모든 부분은 연결되는 부분은 자, 전부 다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채비를 하시고, 자, 앞쪽에도 자, 앞쪽에 자, 원줄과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에도 각을 주어서 자, 채비가 앞쪽으로 들릴 수 있도록 자, 한 45도 정도 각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자, 원줄이 앞쪽에서 연결했을 때 자, 원줄이 이렇게 잡고 자, 채비가 원줄 방향으로 자, 끝이 연결됐더라도 이렇게 자, 각이 돼서 위쪽으로 향하게 자, 이렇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하면서 자, 강철 부분이, 강철이 3개가 자, 25cm씩이니까 3개 하면 75cm고요. 요 가운데 천평 양쪽으로 경심줄 30호가 10cm씩 들어가니까 20cm, 그렇게 하시면은 95cm 정도 됩니다. 총 채비 길이가 95cm 정도 되기 때문에 자, 채비하기도 수월하고요. 너무 길어서 채비 캐스팅 할 때도 불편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 이 정도로 해서 바늘만 바로 연결만 하시면은 자, 채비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바늘을 바로 바늘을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까지 묶으면은 채비가 끝나는 겁니다. 바늘을 자, 세 개를 묶고, 자, 하나를 묶어주고요. 자, 바늘은 자, 12호 바늘입니다. 바늘은 12호 바늘. 자, 바늘줄은 3호입니다. 3호 바늘줄에 12호 바늘입니다. 관절 채비는 밑걸림을 확실히 더 줄일 수 있는, 원투 낚시에서 밑걸림을 훨씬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채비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확실히 이렇게 하시면은 자, 밑걸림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눈에 띄게. 자, 됐습니다. 이렇게 자, 3단 채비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3단 관절 채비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